안녕하세요. 영남탐정사무소입니다. 날씨가 이제 조금씩 쌀쌀해지고 있죠. 여름이 상당히 길어진 것 같은데 이제 추석도 지나고 하다 보니까 확실히 조금 쌀쌀해진 느낌이 있습니다. 밤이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불륜의 계절이라고 해야 되나요? 조금 날씨가 쌀쌀해짐에 따라서 물리적인 기온이 떨어지면서 심리적으로도 외로움을 느끼고 좀 추위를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통계적으로 봐도 봄, 여름보다는 가을, 겨울에 좀 더 불륜에 대한 의뢰가 많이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영 근거 없는 얘기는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 같은 경우는 친언니와 바람이 난 남편에 대한 얘기입니다. 저희가 예전에 진행했던 케이스 중에 의뢰인의 친언니와 바람이 난 남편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사실 정말 특수한 케이스라고 보기는 어려운 게 그런 비슷한 사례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을 시청 중이신 분들 중에 분명히 자기 남편이 또는 아내가 바람이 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 중에서 보통 이런 경우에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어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딘가에 누군가에게, 이 가까운 누군가에게 털어놓으면은 마음이 가벼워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자기가 편하게 생각하는 지인, 그러니까 자주 만나고 이렇게 이런 상황에 대해서 조금 내가 덜 부끄러울 수 있는 그런 지인들에게 털어놓는 경우가 많은데, 첫 번째로 가족이 되겠죠. 첫 번째로 가족. 가족 중에서도 부모한테는 이런 얘기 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부모한테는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부모님께서 많이 힘들어 하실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부모에게 보다는 형제, 자매에게 먼저 얘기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가깝게 지내는 언니, 형, 동생, 이런 가까운 지인들 또는 친구, 이런 분들에게 털어놓는 경우가 또 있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바로 그 부분 때문이에요. 아무리 가까운 지인이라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는 어느 정도 정황이 드러나기 전까지는 그런 얘기를 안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히려 나와 전혀 교류가 없던, 자주 교류하지 않던 친구나 좀 심리적으로 거리가 먼 사람들에게, 오히려 처음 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 털어놓을 수 있다면은 가장 좋겠죠. 위로를 받고 안 받고를 떠나서 내 심리적으로는 사실 그런 말을 털어놓는 것 자체가 내게는 좀 영향이 있습니다. 충분히 도움이 될 거고요. 제가 왜 이거를 털어놓지 말라고 하느냐 하면은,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주제처럼 친언니와 바람이 난 남편, 정말 이 흥미거리가 있을 만한 소재잖아요. 정말 특이한 소재라고 생각하시는데 생각보다 흔하게 일어납니다. 이게. 왜 그러냐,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아무래도 나의 배우자가 바람이 났다고 하면 결혼을 하는 순간부터는 이 공동체가 됩니다. 이 사람, 배우자에 대한 어느 정도 일거수일투족을 어느 정도 공유를 하게 되는 상태가 정상적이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디를 갔고 뭘 하고 있는지 자세하게 들여다볼 수는 없어도 대략적으로는 배우자가 파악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되면 지금 보시면은 행동 반경이 넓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희가 저번에도 영상을 촬영하면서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은 배우자가 바람나는 상대에 대해서 가장 많은 케이스가 직장 동료가 됩니다. 왜 그러냐면 보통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은 뭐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한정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하고 어디 놀러 가가지고 뭐 다른 새로 만나는 사람을 뭐 헌팅을 한다든지 <laughs> 이런 상황은 일어나기 어렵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주 보는 상대들 중에서 이제 이성적인 끌림이 생겨가지고 이제 만나게 되는 그런 케이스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장 동료 첫 번째로, 그리고 의식적으로 이제 여자를 만나고 싶어가 외로움 때문에 또는 이제 뭔가 이 바람을 피우고 싶은 욕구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경우는 또 운동을 취미생활을 하는 곳에서 누군가를 만난다든지, 아니면 나이트클럽이라든지 이제 업소에 있는 상대를 찾는다든지 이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 외에는 거의 없겠죠. 근데 마찬가지로 처음에 하고 같은 맥락인데 이 행동 반경 자체가 예를 들어서 부부 동반 모임이 있다. 부부 동반 모임이 있다. 아니면은 내 친구들과 내 배우자가 좀 스스럼 없이 자주 우리 둘이 있는 자리에 친구들이 자주 동석을 하고 이런 상황이라면 이게 그 친구들과도 관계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행동 반경 안에 들어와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중에서 분명히 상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가족도 마찬가지예요. 이 금기된 부분에 대해 가지고 인간은 본능적으로 금기된 부분에 대해 가지고 본능적으로 끌림을 느낍니다. 더 자극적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족, 친척 이런 분들도 충분히 배우자의 외도 상대가 될 수 있다. 이 부분을 오늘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뭐 겪어본 케이스들 중에 이런 사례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혹시라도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배우자의 외도가 의심스럽다 이런 상황이면 섣불리 누군가 내 지인들에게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에 대해서 조금 신중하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우선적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확신을 얻기 전까지에는 분명히 뭐 예를 들어 정말로 물증이 확실하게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이 사람은 이 내 배우자하고 절대로 만났을 리가 없다. 이런 확실한 심증은 필요 없어요. 확실한 물증이 있는 경우에만 그런 지인들한테 털어놓고 이야기를 하고, 그게 아니라면 오히려 저희 같은 업체라든지 이런 데 조언을 구해보시는 게 훨씬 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조금 더 본인이 생각하시는 것 외에 더 넓은 범위 안에서 좀 이거를 생각하실 수 있는 부분의 범위를 조금 넓혀드리고, 거기다가 좀 상담을 통해 가지고 조금 속도 좀 풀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상담은 언제나 열려있기 때문에 무료로 상담 가능하시기 때문에 상담 전화 언제라도 주시면 되고요. 빨리 조금 이런 시점에 연락을 주신다면 돈 들이지 않고 저희 같은 업체를 이용하지 않더라도 단순하게 상담만으로도 해결이 되는 경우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빠른 시점에 이렇게 연락을 주시고 하면은 여러분들한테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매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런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저희 업체 같은 경우는 일은 항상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일을 더 늘려봤자, 일이 더 많이 늘어봤자 저희는 신입 탐정들을 뽑아서 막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 일을 많이 받고 이렇게 하면은 저희 업무 능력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평가 자체가 떨어지는 걸 원치 않아요. 늘리긴 늘려가고 있지만, 인력을 늘려가고 있지만 그 인력들도 충분히 숙달되기 전까지에는 저희는 전선에 투입을 시키질 않습니다. 보조로서 투입을 시키고 이렇게 하지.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가 여러분들한테 큰 돈 들이지 않고 간단하게 스스로 해결하실 수 있는 부분은 스스로 해결하시게끔 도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거니까 언제든지 저희 상담 전화로 전화 주시면은 제가 충분히 조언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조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